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멜로시라, 멜로시라에 대해서 먹는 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멜로시라는 처음에 구입하시면 이렇게 박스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종류가 여기도 이런 종류도 있고요. 자, 그래서 꺼내면 이렇게 오십 밀리리터짜리입니다. 오십 밀리리터짜리를 요거는 이제 효능은 뭐 다 알고 계시죠?
다 돼, 이거면.
일단 먹는 법을 약사들이 좀 추천하는 건데요. 요게 이제 이 리터짜리고 오백 밀리리터 더 작은 거죠. 여기 물통에 보시면 요 뚜껑에, 요 뚜껑에, 요 뚜껑에 삼분의 이 정도라고 했거든요. 근데 색깔이 약간 있네요. 이거는 삼분의 이, 삼분의 이 혹은 한 뚜껑 정도를 계량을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예, 보시면 하루에 드시는데 양을 물을 한 이 리터 정도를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니기는 힘드니까 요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여기 종이컵에 이렇게 조금만 따르고, 그렇죠? 나머지는 그 물을 약간 따뜻하게 해서 먹는 게 좋다고 하니까, 어, 따뜻한 물이 좋다고 하니까 자, 이렇게 물을 확 끓이지는 마시고요. 약간 한 이십육 도 정도만 되면 된다고 하네요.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하루 동안에 수시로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. 물을 조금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하니까 좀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. 음. 아, 약간 시오쓰리랑 비슷합니다. 시오쓰리랑 맛이 영, 그, 없는 게 아니고 약간 비슷한 맛이 있어요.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, 어, 뭐 커피나 아니면 다른 반찬, 어, 밥 할 때 넣어 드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음, 이제 직접 어떤 뭐 제가 지금 보면 여기 입술 주위에 막 해가 지금 얼굴 상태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. 제가 그래서 한번 시럽을 해보겠습니다. 요런 거, 요거 분무기, 요건, 요건 사실 시오쓰리 통인데 여기다 물하고 비율은 각자가 조절하세요. 원액 바르면 더 좋고요. 어, 약간 요거는 오 대 오 정도, 일 대 일, 오 대 오 정도로 해서 발에 뭐 무좀이나 잘 이제 아픈 부위 있잖아요. 전 여기, 여기, 여기는 제가 사실 원액을 바르고 싶은데 이렇게, 이렇게 뿌려줍니다. 저는 여기도 지금 저린 상태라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음. 하루하루 제가 체크해서 좀 특이점이 발생될 때 다시 다시 올려드릴게요. 다들 어, 멜로시라 드셔보시고 안 좋은 데 있으면. 백오십 밀리리터짜리입니다. 요거는 십칠만 원이에요. 한 병이. 그리고 한 박스는 요거 이제 버전이 사 점 오고요. 요거는 이십사만 원이에요. 이십사만 원. 근데 이렇게 주고 사드시면 아깝잖아요. 비싸잖아요. 그래서 판매점, 판매점을 하시면 판매 원가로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따로 연락을 주시면 싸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우리 모두 모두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.